천천히 해, 천천히.
다른 사람인데?
우리 연달아야. 이 게임 끝나고 바로 비구장에서 여기서 매그랑 해.
뭔가 느낌이 달라. 나이스!
선생님 저희 땅 할 때 수비 안 돼요.
여기서 바로 매그랑 한다고.
오, 까비.
안 돼, 안 돼. 지금은 태영이가 뒤에 서줘야 돼.
원 들어갔다.
볼을 배급해줘야 돼서.
오?
너 계속 패스를 안 하더만, 드리블만 하더만. 거기서 그럼 빵꾸나면 누가 책임지냐, 계속?
성민이? 아니네.
야, 그럼 뒤에서 누가 책임져?
정우야.
빨리 쉽게 처리해야지, 네 자리에서는.
지명은 두 명이었는데.
야, 너 뒤에 나와 있어. 성민아, 뒤로 나와 있어. 뒤로 나와 있어, 뒤로.
너무 무리했던가? 아, 혼자 느낌이 달라. 다 저렇게 뺏기는 느낌인데.
도와줘, 태영이 도와줘. 어떻게 할까? 줘, 빨리 줘. 이제 안 막혔으면 줘. 계속 끌지 말고 줘. 주고 움직여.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 뭐야?
잔디 뭐야, 잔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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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때려.
너무 패스만 준다, 너 지금.
한번 밀고 때려도 돼, 태영아. 옵사이드 없다고.
없어.
풋살에 옵사이드 없어서.
풋살이잖아.
풋살에 누가 옵사이드가 어딨어.
풋살이잖아.
아, 서윤 좋아, 서윤 좋아. 지원아, 막혔으면 계속 가만히 세워두지 말고 볼을 돌려, 빨리. 볼을 빨리 돌려.
혼자 다 뺏겨.
진행할게요.
내가 알아.
여기까지 오세요.
말해야 야!
패스로 해, 패스로 해.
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빨리 해, 빨리. 볼 돌려.
아니, 좀 때려보지.
때려도 돼. 거리 나오면. 태영아, 태영이 나오자. 태영이 나와. 지원이가 한번 뒤에서 플레이해봐. 뒤에, 아니, 나오면 여기로 나와. 여기 태영아, 여기로 나와.
네, 뒤에서 수비해요.
뒤에서 플레이해보라고. 뒤에서. 여기 들어가.
와, 진짜 뭐야.
여기 사이로 나와도 고태.
오, 뭐야.
신발 벗겨졌다. 쟤 운동하냐?
아니, 운동하잖아.
끝까지 해, 끝까지!
이건 해봐. <laughs>
뭐하냐? 끝까지 장난하지 말고. 연결, 연결. 쉬운 거. 그렇지. 다시 받아주고 그런 역할. 다시 돌려. 빨리 줘. 빨리 줘. 돌려. 볼을 돌려. 볼을.
아, 내린.
볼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소망이 줘도 돼.
소방이 형 진짜 심심하. 아, 이러다 한 번 뺏기면 먹힌다고, 소방이 형. 안 먹혀. 오.
어, 서현 잘했어. 빨리 내려와.
요, 아까 백힐 뭐야?
야, 지훈아, 천천히 좀 해봐.
저요.
잠깐만. 지원이 나와. 지원이 이쪽으로 나와, 이쪽. 지원이 이쪽으로 나와. 교체 라인 태우 들어가, 태우. 태우 지원이 자리로 들어가. 좀 덜어더라, 니네. 다친다. 야, 심판 왔다. 야, 지원아. 야, 태영아, 뒤로 와, 뒤로. 여기 심판 왔다 갔다 하잖아. 다쳐. 물병 뒤오고. 좀 뒤로, 아니, 좀 더 뒤로 오라고.
이거 김태우라 이거 김태우라 써는 거 맞죠?
어. 빨리 볼 돌려! 아, 아니, 소망아 올려야 된다니까? 올리라고, 그냥. 아니, 골키퍼 줘도 되잖아, 한 번은. 지원아. 못 나올 것 같으면 골키퍼 하면 줘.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반대 뺐다, 반대 뺐다, 반대 뺐다, 반대 뺐다.
아, 서훈이 움직여. 서훈이 반대도 있잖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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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잘했어. 좀 만들어봐. 야, 발 좀 맞춰봐. 여기서 막혔는데 막 혼자 걷지 마. 그냥 볼 주고 다시 움직여서 받아. 공간에서 빈 공간이 어딘지.
아까 몇 대 몇으로 이겼어요? 이게 2대0.
아니야, 8대1로 줘, 8대1로. 데이트한테.
안돼, 안돼, 안돼. 아, 다시 패스. 안돼, 패스 안돼, 다시 키퍼.
우리 바로 연달아 게임이야.
안돼, 야야.
너네 쉬었던 애들 위주로 들어갈까 기다려.
네, 저 그 어려운 팀이랑 하면 안 돼요?
주고 움직여야 돼. 주고 움직여야 돼. 뭐야. 뭐야, 이거 잘못 맞은 거 아니? 너 잘못 맞은 거 아니냐? 야, 태우 나와라. 태우 나와.
아, 아까 들어갔는데.
태우 열로 나와. 지원이가 들어가. 사이로 나와.
아니, 이제 들어갔는데.
아니, 두 번째 게임에 다 들어갈 거야. 이대로 들어갈 거야. 두 번째 게임 이대로 들어가자.
제가 5분도 안 뛰었는데.
두 번째 게임 때 바로 경기해야 된다고.
아니, 성훈이 저거.
<laughs>
어이구.
그래, 그렇게 하는 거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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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오, 해트, 오.
내가 한 번.
야, 서윤이 수비 안 내려와. 슈팅하고 그냥 걸어와. 강서윤. 야, 도현아.
백힐! 백힐 보여줘요.
도현아. 강서윤 한번 바꿀까? 기다리지 마, 말해줘. 안 다치게.
백힐 보여줘요.
야, 고도 준비해. 고도 완장 차고 있어. 뭐하냐. 어차피 상관없다고. 연결, 우리 편 연결. 이제 우리 편 연결. 소망이, 소망이, 소망이 줘. 소망이 줘. 소망이 주라고 그냥.
와, 오! 아프겠다. 그러지 않을까?
형 매그 잘해요?
강서윤 나와.
우리랑 비슷하지.
강서윤 나와. 강서윤 나와. 여기 교체 라인으로 나와. 태우 들어가. 도현이 들어가. 아, 나와. 여기 교체 라인으로 나와. 여기 교체 라인으로 좀 빨리 나와. 물 좀 마셔.
아, 백힐 까비?
물 좀 마셔.
백힐 까비. 백힐 넣었으면 해트트릭인데.
주고받아. 아니, 많이 주고받아. 리드하고 있잖아. 주고받으라고 많이 좀 패스 좀 많이. 주고받아.
수박 언제 저리 갔냐?
때려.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아! 아! 김병지다.
야, 건영이 나와. 건영이 나와. 성빈이 들어가봐. 성빈이 들어가.
노이어, 노이어.
여기 나와. 성빈이 들어가.
저 어디에요?
노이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왜?
강수비.
가운데에서 플레이해봐. 가운데서 플레이해봐. 상관없어. 공간에서 플레이해봐. 자리 정하지 말고. 해봐.
왼발. 아니.
성민아! 애들 겹치지만 않게 해봐. 세 명 겹치지만 않게. 지훈이 뒤에서 플레이해주고 한번.
태우? 태우.
태우.
태우. 태우. 내 형이야. 아이, 잠깐만. 하얀색 텀블러 이거. 아니야.
아니, 물 더 갖고 와도 돼. 쌤물 있잖아. 서윤아. 가가지고 쌤물 있잖아. 몇 개만 더 가져와. 쌤물. 건영이랑 같이. 두 개씩 들고 와. 막 두 개씩 들고 와. 쌤물 빼와. 야, 지원이 나와봐.
가자.
야, 일로 나오라고 좀 계속. 태우 들어가봐.
야, 계속 골 넣을 때만.
끌려다니지 마.
꼴롱도를
뒤로 와, 뒤로, 뒤로. 더 뒤로 와. 얘들아, 뒤로 와, 더.
오늘 골 많이 넣은 사람한테 꼴롱도를 내가 수상할게요. 야, 물 새고.
파울하지 말고 나와줘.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줘, 뒤로 나와줘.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어디다 놔요? 아, 여기서 꺼나. 드리블 해도 돼요. 드리블 해도 돼요. 여기서는 제한 있고, 여기서는 시간 제한 있고. 시간 넣어도 돼. 넘어서 계속. 넘어서 플레이해야 돼. 넘어서는 드리블 해도 돼.